이렇게 펴보세요.
네네, 네, 거울.
요거 앞에 거울이에요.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. 거울아 거울아.
거울아 거울아.
거울아 거울아.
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
이 세상에서 누가
누가 제일 예쁘니?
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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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맞아 맞아. 나.
거울아 거울아.
거울아
거울아 거울아.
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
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
누가 제일 예쁘니?
또 나.
또 나. <laughs> 아, 재밌네요.
거울아 거울아.
거울아 거울아.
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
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
역시 나.
역시 나.
<laughs> 이렇게 웃는 방법도 있고요.
재밌네요.
아침에 그리고
너무 재밌어요.
네.
생수 한 잔 우리 늘 마시잖아요.
네.
한번 따라해 보세요. 물컵, 물통, 바꿀 거예요.
물컵. 물통.
웃음컵, 웃음통.
웃음컵. 웃음통.
요 웃음통에 웃음이 가득 들어있는데 행복, 건강 다 들어있는 거예요.
네. 네.
이게 물질의 축복도 들어있고 꿈도 비전도 다 들어있는 이 웃음을 아침에 컵에다가 시원하게 웃음에 따라가지고 한 잔 시원하게 한번 마셔보는 거예요.
네. 네.
한번 해볼까요? 시작.
<laughs>
<laughs> 마셔보세요. <laughs> 이게 생수 웃음이거든요.
네.
기분이 좋아지네요.
이렇게 웃다 보니까 금방 마음이 즐거워지잖아요.
네.
좋아지네요.